그래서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내가 지금 현재 염려를 하고 있는데, 근심을 하고 있는데, 걱정을 하고 있는데 내가 그 염려를 놓으면 주님께서 이제 나를 돌보신다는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. 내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눈동자는 우리를 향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십니다. 그러므로 이 말씀의 참된 의미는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가 거듭날 때부터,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를 돌보시는데 너희에게 왜 염려가 필요하겠느냐? 하나님이 처음부터 돌보심으로 너희는 태생적으로 볼 때 염려를 하는 존재가 아니고 마귀 사탄이 주는 그 염려를 내 것이라고 붙잡지 말라는 의미입니다. 그런데 내가 계속 염려를 하고 마귀 사탄이 주는 염려를 내 것이라고 붙잡으면 나의 그 자